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의 권세가 다 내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에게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가 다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그, 어, 결론, 마태복음의 결론이 마태복음 이제 첫 분, 첫 부분에 보면은 드라마틱한 뭔가의 그 반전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 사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하기 전에 나타나서 이 세상 모든 영광을 내가 너에게 줄 테니까 나에게 한 번만 절해. 그러면 내가 모든 걸 준다는 거예요. 이 부분의 내용을 누가복음에는 또 조금 더 다르게 묘사를 했는데, 어, 마귀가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보여주면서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기 때문에 나의 원하는 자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님이 다 가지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예, 마태복음 초반부에서는 또 복음서 다른 누가복음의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세상의 권세를 마귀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마태복음 초반부, 복음서 초반부와 마태복음 마지막에 요 사이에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하늘과 땅의 권세가 마귀에게 있었던 이 세상의 권세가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냐는 것이죠. 이것이 창세기부터 이 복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까지, 그리고 앞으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가장 이 세상 속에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고 계획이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임하였으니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예수님이 이 땅에 가장 먼저 오셨을 때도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이 땅에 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였죠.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하늘의 뜻이, 하늘의 하나님의 뜻이 이룬 것과 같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Your kingdom come as it is in heaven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당신의 나라가 하늘에 이룬 것처럼 이 땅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이 바로 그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 그 부분도 주기도문에 보면 포함이 되어 있긴 해요. 하나님 아버지 그 뜻이 이루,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 기도해달라고 하고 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이제 기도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리고 악에서, 악의 어, 것으로부터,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것도 우리의 기도예요. 근데 가장 먼저 우선적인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의 목표는, 목적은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그것이 우리의 기도여야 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어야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간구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필요나 도움이나 환경을 바꾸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가 하늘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의 능력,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땅은 여전히 사단의 지배와 통치 가운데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를 그렇게 하라고 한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 세상이 사단의 지배와 통치 가운데 있게 되었냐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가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을 따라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로 아담을 만드셨어요. 아담은 이 세상의 통치자였어요. 하나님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이 <laughs> 세상에 하나님의 자기 형상을 닮은 그러한 아담, 사람을 만들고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을 대리 통치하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게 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 목적이고 하나님의 창조의 이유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자 하셨는데 아담이 하나님 말씀이 아닌 사단의 말, 뱀의 말을 듣고 그 사단의 말에 순종할 때 이 세상의 통치권이, 이 세상에 지배하는 하나님의 지배권이 사단에게 넘어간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주셨는데 아담은 사단에게 그것을 넘겨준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누가복음에 말한 대로 이 세상에 이 다스리는 권세를 내게 넘겨준 것이기 때문에 누가 넘겨줬어요? 아담이 하나님의 통치권을 사단에게 넘겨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로 창세기 삼 장 이후로 이 세상은 사단의 지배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서의 유명한 기도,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늘에 이 악한 마귀가 가브리엘 천사의 응답을 가져오는 것을 가로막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를 바사국 군이라고 얘기해요. 바사국의 임금이 가브리엘 천사를 막았대요. 바사국의 임금이 어떻게 천사를 막아요? 그건 바사국의 인간 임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사국이라고 하는 그때 이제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나라를 지배하고 있던 그 배후에 악의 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악한 영 사단이 가브리엘 천사를 영, 하늘의 나라에서, 하늘의 그 영역에서 가로막고 있을 때, 예, 그때 미가엘이 와서 도와줘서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오게 되는데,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스라엘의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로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권위, 아담에게 주어졌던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단 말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 자신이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고자 하는, 이스라엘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열방을 다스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뜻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까지 이루어졌는데, 그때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숭배로 이스라엘의 왕권을 누구에게 넘겨줬냐? 우상에게 넘겨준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일어났던 일과 동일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은 계속해서 사단의 지배 가운데 있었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도 포로 유배 생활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그 기도가 하늘의 하나님의 뜻이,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룬 것 같이 이 땅 가운데도 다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그 목적과 뜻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의 응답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고, 페르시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가 그곳을 정복하고 돌아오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이루어지게 회복되는 역사가 다시 일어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은 예수님 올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포로와 유배 생활에서 로마의 압제 가운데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사단의 지배가 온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그 어둠의 땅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때가 찼고 하늘의 하나님 나라가 이제 이 땅에도 이루어졌으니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가 지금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를 보여주는, 실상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어요. 병든 자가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고 사람들이 변화되고 회복되고 거듭나고, 이러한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임했을 때 일어나는 역사. 그 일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의 도래의 사인, 증거는 뭐였냐면 부활이었어요. 부활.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그 부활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면 사람들이 부활한다고 믿었어요. 그것이 약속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했을 때, 그때 제자들은 무엇을 믿었냐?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이 땅에서 시작되었구나. 예수님의 부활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됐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이루어졌구나. 시작됐구나. 라는 것을 그들은 믿었던 거예요. 왜 그런가? 부활이 일어났다는 것은 죽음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겨냈다라는 거예요. 죽음이 더 이상 사람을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에요. 자, 그런데 죽음을 이겨냈다는 얘기는 죽음이 왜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했나요? 왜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됐죠? 죄 때문에 그렇잖아요. 죄의 결과가 저주였고 죽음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죽음의 문제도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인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이 장에 이 말씀하지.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죄의 심판, 이 세상의 죄를 이제 심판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어떠한 죽음으로 죽게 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죽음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이 이 세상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심판에 대하여 함은 이 세상의 임금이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연결해서 하세요. 세상의 심판이 이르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사실은 겉으로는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이지만 실상은 세상 임금 마귀를 심판하는 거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 자신이 육체의 죄를 정하사 예수님 자신이 죄를 육체의 몸, 인간의 육체를 죄의 몸을 입고 죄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예수님 자신이 죽으심이 죽으심을 넘어서 예수님 자신의 죽으심 더 깊은 내면에 죄를 정죄하고 죄를 심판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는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죄가 정죄되고 죄가 심판하는 거예요. 그 세상 죄가 심판되는 순간 세상 임금은 쫓겨난다는 거예요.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왜? 세상 임금은 죄를 통해서만 그가 죄의 아비고 죄의 시작자야. 그리고 죄를 이 땅 가운데 퍼지게 만든 원자가 바로 사단이에요. 그리고 그 죄의 지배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는 합법적으로 다스리는 자예요. 죄의 아비, 어둠의 세상 주관자. 그것이 마귀예요. 그러니까 죄가 사라지면, 죄의 영향력이 파괴되면 사단은 거기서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Lord of the Ring 보면은 몇, 그때 어, 몇 번 내가 얘기를 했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어? 그 반지를 가지려고 할수록 그 반지에서 나오는 악의 힘이 더 어떻게 돼? 더 강해지지. 왜? 거기에 힘을 실어주는 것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상숭배의 근본적인 어, 힘이에요. 우상 자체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 근데 거기에 의미를 들고 거기에 힘을 실어줄수록 그 우상의 힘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반지 자체가 사라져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동경과 사모함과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지배하고자 하는 힘을 얻고자 하는 그것 욕망 자체가 사라지는 순간 어떻게 돼? 세상의 악의 지배가 끝나잖아요. 그것이 톨킨이 Lord of the Ring 안에서 성경을 통해서 그가 심고자 했던 모티프예요. 톨킨은 씨에스 루이스에서 의해서 예수를 받아들였던 크리스찬이었잖아요.
성경의 우상숭배도 바로 똑같아요. 우상을 우리가 인정하는 순간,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나 하나님 아닌 그 우상을 자기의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하는 순간, 돈을 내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하는 순간 돈의 영향력과 지배가, 지배, 지배력이 그 삶을, 세상을 지배하는 거예요. 돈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종이일 뿐이에요, 그거는. 근데 사람이 거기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을, 세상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세, 사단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방식이 그와 같아요. 사단을 끝내려면, 사단의 지배 가운데 종살에 있는 사람들을 거기서 구출해내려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귀신 들린 사람이나 악의 영향력에 막 이렇게 그런 환청이 들려오고 악의 영향력에 시달림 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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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해도 귀신들이 그들의 삶 속에서 영향력이 떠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요. 죄의 영향력에서 그가 나와서 죄의 문제를 끝내버리면 사단은 그 지배를 놓고 떠나가야 돼요. 사단은 죄 가운데 어둠의 세상 가운데서만 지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시간이 바로 사단과 악의 지배와 영향력이 가장 강력할 때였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하기 위해 로마의 그 제국의 황제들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의 지도자들이, 모든 사람이 합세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몰았단 말이에요. 죄의 권세가 그를 지배했단 말이에요. 근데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순간 세상의 죄를 그가 심판을 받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정죄하고 그를 죽였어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순간 그 세상의 모든 죄를 그가 심판을 받았고 부활하는 순간 그가 죄가 없다라는 것을 확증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세기 그 당시 예수님 죽으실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못 박혀 죽였어요. 로마에 대항해서 싸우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 로마에 저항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어요. 한 도시와 한 도시 사이 수키로를 한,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간격으로 십자가로 쭉 매달아가지고 수만 명을 죽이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러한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했어요. 그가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었다면, 그리고 죽어서 그냥 끝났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그들의 죽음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십자가에서 부활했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그가 해결했다는 거예요. 죄의 지배에서 그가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죽음에서 벗어나 부활의 생명으로 일어난 순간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가 이제는 그에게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부활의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죄가 더 이상 예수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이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내게 주셨으니 이제 세상의 모든 통치권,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사단에게 있던 권세가 나에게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왜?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끝내버렸잖아요. 그래서 모든 족속에게, 모든 열방에 가서 이 복음을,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라는 거예요. 사단의 지배가 끝났다는 거예요. 우상의 지배가 끝났다는 거예요. 더 이상 사단의 지배 가운데서 죄와 저주와 질병과 모든 고통 가운데서 살았던 수많은 인생들의 아픔과 고통이 이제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제 요한 일서에 보니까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교회의 시대에 예수님이 죄를 끝내버렸어요. 이 세상의 권세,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을 지배하셔야 되잖아. 근데 요한 일서에 요한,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온 세상은 아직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래. 온 세상이 아직 악한 자의 지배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 일서가 쓰여질 당시는 에이디 거의 팔십 년대, 구십 년대란 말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거의 오십 년, 육십 년 지난 시점인데 이 세상이 아직 악한 자의 지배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나에게 주셨다고 했는데 요한이 계속해서 얘기해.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세상은 악한 자에 속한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우리가 참된 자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예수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 지배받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배가 그 사람 가운데 임한 거예요. 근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 부활의 사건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요. 세상에 속해서 여전히 사단의 지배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단은 이 세상을 여전히 불법 점거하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됐어요. 그러나 그 해방의 소식이 법적으로는 해방됐지만 사, 그 일본의 지배력이 끝났지만 그 사실을 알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은 여전히 일본의 지배와 통치 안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실을 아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일본 군대를 밀어내기 시작했다. 마찬가지로 사단의 지배는 이 세상에서 끝났어요. 예수님이 그걸 선포하셨고 이루셨어요. 십자가 부활로. 그러나 여전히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우상 가운데, 사단의 지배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사명은 무엇이냐면 땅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통치가 당신의 삶 속에 임했습니다. 당신의 죄가 끝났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심으로 사단의 정죄를 사단의 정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그가 죄가 없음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임합니다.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와 성령을 받으십시오 라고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전해야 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여기서 어떻게든 그냥 피해자처럼 그리고 세상과 분리돼서 살아가다가 죽어서 어떻게든 천국 가는 이런 수준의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어두운 세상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그 지배, 어둠의 지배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가서 그 지배 가운데서 나오도록 하나님 나라의 빛의 복음을 전해주라는 거예요. 자유케 하는 복음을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빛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 장 말씀도 그거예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젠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는 마지막으로 교회에게 경, 어, 경계합니다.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너희를 멀리하라는 거예요. 다시 우상에게, 세상의 돈에게, 세상의 정욕에게, 세상의 명예에게, 권력에게 자기 자신의 지배권을 넘겨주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왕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인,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러한 교회로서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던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 땅끝까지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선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단과 저주의 지배 가운데, 죽음의 지배 가운데 있는 이 영혼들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이끌어내는, 그 안에서 자유와 생명을 누리게 하는 그러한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